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민 여러분의 교통안전지킴이 전남지방경찰청 나숙주 경장입니다. 매주 이 시간에는 블랙박스 영상에 담긴 사고 현장 알아보면서 도로 위의 교통안전에 대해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번 주는 급제동에 따른 자동차 추돌 사고와 아파트 단지 내 교통사고의 위험성을 영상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지난 십일월 전남 무안에서 일어난 사고입니다. 비상등을 켠 앞선 차량 한 대가 갓길로 빠지는가 싶더니 급하게 멈춰섭니다. 뒤따르던 차량 운전자는 이를 피하지 못하고 그대로 충돌하고 마는데요. 이런 급제동에 따른 추돌 사고는 안전거리만 지켜도 충분히 예방이 가능합니다. 다음 영상 보시면서 안전거리 확보의 중요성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한 차량이 도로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추돌 사고가 난 사고 현장을 발견하고 급하게 차량을 멈춰 세웁니다. 하지만 뒤따르던 차량이 속도를 줄이지 못해 연쇄 추돌 사고로 이어지고 마는데요. 이 사고 역시 안전거리를 지키지 않아 발생한 사고입니다. 도로교통법에서는 차량 운전자의 위험을 예방하거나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면 급정거를 해서는 안 된다고 명시되어 있는데요. 특히 정체 구간과 안개 구간을 지날 때 급정거 사고가 많은 만큼 충분한 안전거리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 역시 전남 목포에서 발생한 안전거리 미확보 사고입니다. 앞선 차량 한 대가 갑자기 급정거를 시도하자 뒤따르던 차량이 이를 미처 피하지 못해 그대로 추돌합니다. 이런 급제동 사고는 앞선 영상에서 살펴봤듯이 세 가지 원칙만 지켜도 사고를 사전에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데요. 운전자는 전방 상황을 늘 주시하면서 안전거리를 지키고 불가피하게 급제동할 경우 비상등을 켜 알려야 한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을 통해 아파트 단지 내 교통사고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지난 오월 순천에서 발생한 사고입니다. 한 차량이 아파트 주차장을 주행하고 있는데요. 정차된 택시를 들이받고도 계속 진행하더니 연쇄 추돌 사고로 이어집니다. 최근 아파트 단지 내 교통사고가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주차장 구조가 사람보다는 차량이 우선되다 보니 주민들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는데요. 따라서 요즘 아파트는 지하 주차장을 늘리고 지상 주차장은 최소화하는 곳이 늘고 있습니다. 지상의 차량 이동을 줄여 보행 중심의 공원형 아파트로 변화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 보시면서 아파트 내 교통사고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고흥에서 일어난 사고입니다. 한 차량이 아파트 단지 주변을 주행하고 있는데요. 교차로에서 직진 차량과 그대로 충돌합니다. 아파트 단지는 엄격히 말하면 사유지로 인정돼 도로 개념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도로교통법을 적용받지도 않기 때문에 도로 주변 장애물 방치나 과속행위 등을 단속할 법적 근거가 없어 아파트 단지 내 사고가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교통안전의 사각지대인 아파트 단지 내 교통사고, 운전자들의 각별한 안전운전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한 주도 양보와 배려를 바탕으로 안전운전을 실천해 사고 없는 전남 만들기에 적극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